그 디붕이 장인님께서 그게 아니다. 여기에서 디붕이가 선필을 쓴다? 야, 완전체. 자, 간다. 배신 선필 크로스. 그냥 다 필요 없어. 이렇게 꿍 하고 휘린드 딱 돌면 선수필승 발동되면서 애들이 뒤져요.
카던 소서가 빠름, 디트가 빠름.
디트가 개빠르죠. 지금 제 캐릭터에서 건슬이 제일 빠르고 그 다음이 디트. 그냥 돈가스 오지게 때리는 거야. 그냥 지금 봐봐. 존나 패는 거야 그냥. 오면 뒤지는 거야 이 새끼들. 존나 패. 끝. 다음. 모여라 모여라 모여라. 이게 행복 아닐까요? 스트레스 풀리고 어차피 몹들은 알아서 오고 그냥 제자리에서 이러고 있으면 되는데 무슨 걱정이 있겠습니까? 얘는 물약도 안 먹어요 그냥. 소서는 물약을 막 먹거든. 안 먹을 때도 있지만 좀 이게 디트는 그냥 피로도가 없어. 얘 카던 존나 도르라면 할 수 있어. 디붕아 오늘 장사 잘 된다. 야 너 보고 키우고 싶단다. 가자! 디붕의 세계로.
각성은 뭐 써야?
각성기요? 이거 방구뽕. 우와, 남자.
근데 PVP는 좋지 않음?
디트 PVP요? 떼쟁에선 좋은데 1대1 만나면은 건슬 같은 사람들 만나면은 이제 놀림당하지. 어서와 디트 나 잡아봐라 이러면서. 이게 생각대로 내 머리로는 때려야 되는데 안 맞아. 이게 진짜 어려워. 카렐로 보여줄게 현실판을. 카렐 잘하는 디트가 진짜 개고수임. 얘는 예측을 해야 돼. 때리려고 하는데 백스텝 하지. 이런 것도 다 계산해야 돼. 퍼펙트 스윙을 때려야 돼 이제. 여기에서 이제 때리려고 하는데 맞지? 여기에서 이제 대가리를 치려고 하는데 이미 저 새끼 갔지? 일단 열받으니까 일단 각성기 쓸게. 내가 일부러 안 맞히는 게 아니야. 진짜야. 대가리를 맞춰야 되거든. 내전 충격 걸렸어. 아무것도 못했어. 걔 병신이야 지금. 여기 파티에서 기여도 5%도 안 됨 지금. 내가 패턴을 모르는 게 아니거든? 근데 딜각 보는 게 개빡세. 자, 자빠졌지? 이게 킬각이야. 여기에서 그나마 한 대를 쳐주는 거지. 4700만. 이제 퍼펙트 스윙을 때리러 가야 돼. 앞을 잡으러. 한 대 맞췄어. 6000만.
아, 각도가 안 나왔어. 왜냐하면은 내가 1초라도 방심, 그 생각을 해버리면 얘가 대가리를 돌리기 때문에 어떻게든 우겨 넣어야 됐었어. 지금 킬각.
쭈빼기.
누구 맞을 때 이거 위험해서 내가 이거 맞추면 안 돼. 맞췄지? 다 나자빠져서 버려야 돼. 방금은 반격 패턴이라. 방금은 내가 진짜 매너 있는 플레이를 한 거야 원래. 와, 어지럽다. 이게 현실판이야. 아까 전에 방송 초반에 형, 저 형 따라서 디트하는데 진짜 와, 이게 맞나 싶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내가 한마디 했지. 포기하지 마. 자, 봐봐. 진짜 개신기해. 딜 구조가. 일단 이 조건이 있어. 이 중력코가 운이야. 운인데 이걸 쳤는데 두 개가 안 차일 때가 있어. 스킬 두 번에 안 찰 때가 있으면 그때는 딜각을 놓치는 거거든. 어찌됐든 간에 정면에서 맞춰볼게. 여기거든. 3800. 이게 맞나 싶은데 이게 이렇게 하더라고. 4000. 정면으로 후리는 것보다 이 각도가 킬각이야. 베스트. 진짜 개 지랄 맞지? 이거 진짜 연습 많이 해야 돼. 난 지금까지 정면에서 맞췄는데 그 디붕이 장인님께서 그게 아니다. 그 다음에 콤보가 있어. 찍고 들어가서 이거 쓴 다음에 3버블 퍼펙트 스윙 이거거든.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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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 이게 있잖아. 운이 나쁘면 있잖아요. 이렇게 했는데 이 버블이 2버블로 되잖아? 그럼 스킬을 한 번 더 치고 그 다음에 가가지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딜 몰 때 못 몰아. 이게 병신 같은 거야. 이게 확률이야. 행운의 코어 75%의 확률로 이게 쌓이는 거야. 이게 운이 안 따라주면은 어떻게 된다? 남들 딜 몰 때 못 몬다. 이게 문제인 거야. 이렇게 했어. 근데 이건 지금 2버블 쌓였잖아. 근데 내가 이걸 쳤는데 안 쌓였어. 그러면 나는 다시 이걸 또 쓰고 얘는 도망가. <laughs> 그러면은 이 인듀라는 게 유지시간이 4.5초거든? 내가 한 대를 쳤는데 이게 행운의 코어가 안 쌓였다. 운빨이 존망 게임이다. 그러면 퍼스를 못 때리고 인듀가 끝나. 다시 보여줄게, 상황을. 이거를 쓰고 나서 인듀를 묻히고 이걸 쳤는데 코어가 안 쌓여서 이거 치면 봐봐. 고통의 흔적이 끝나면서 다시 버블 쌓고 씨발 새끼야 이러면서 안 맞으면 존내 개 씨부랄 욕 개 나와. 뭔지 알겠지? 이게 개 스트레스. 이게 문제인 거야. 디붕이의 진짜 문제인 거야. 이거 각도?
각도 다 필요 없어. 하면 돼. 이게 매력이니까. 근데 이 행코가 지랄이야. 그러니까 디붕이가 필요한 거는 뭐가 필요하다? 피지컬 플러스 뇌지컬 플러스 운. 그래서 병신. 이런 소리가 들리는 거야. 이게 진짜 문제인 거야. 내가 하면서 내가 얘를 4개월 유기했어. 4개월. 너무 힘들어서. 와, 머리가 빠질 것 같더라고. 근데 매력이 있어. 미치겠어. 약간 담배 같아. 하기 싫은데 욕 나오는데 이 콤보 맞췄을 때 이 뽕맛이 자꾸 손이 가. 그래서 내가 디붕이를 정말 열심히 하는 거야. 그러면은 아, 뉴비들은 어떻게 뭘 해야 되나. 지금 제가 하고 있는 이 슈퍼차지, 분망, 결대, 사멸은 진짜 상남자들이 하는 거예요. 상남자, 개상남자. 진짜 나는 only 뽕만 하나로 보겠다. 초보자들이 하기 좋은 건 있어. 중수, 원한, 결대, 바리케이트, 정읍 이렇게 가면은 즉발 디트라고 해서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바로 때리는 거야. 이렇게 해가지고 이걸 빨리 쌓는다? 근데 문제는 이 지금 이 중력 수련이라는 이게 진짜 장점인데 얘가 지나가면 멍 때려야 돼. 따라가던가 멍 때려야 돼. 이게 막 이제 스피드 이제 올라가고 있어. 와 와 와 한데 갑자기 보스가 여기 쑥 지나가. 그러면 가가지고 또 이게 또 쳐. 끝나. 약간 이런 거지. 아, 근데 진짜 디붕이가 욕 나오는데 매력이 있어요. 저 디붕이로 지금 아브레슈드까지 갔죠. 이거 진심인 거예요, 여러분들. 저
흉년 디트는 왜 없는 거죠?
숙련디트 방송 파티에서 만나봤는데 아, 솔까 그냥 예능용이야. 카렐은 여러분들의 재미를 위해서 아까 전에 지옥을 맛봐가지고 여기에서 이렇게 딱 해서 행코 로또 터졌고 아이 개, 왜 앞으로 비집고 들어오지? Why? 한번 돌 거야. 고개 들 거야. 고개 돌 거야. 한번 여기 쳐다볼 거고. 그렇지, 한 대 맞춰주고. 프리는 안 떴지만 여기에서 반각 들어가지고 여기에서 퍼펙트 씨바. 아직 한 방 더 남았어. 아직 한 방 더 남았어. 선짱. 여기에서 퍼펙트 스윙. 그렇지. 쐈다 베이비. 여기에서 왔다. 틈새실 드디어. 아이씨.